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미국 어, 캘리포니아 엘에이의 barbershop, 이발관, 어, 머리 자르는 곳에 왔는데요. 어, 미국에서는 과연 제 머리가 어떻게 잘라질지 함께 한번 가보시죠. 여기가 바로 제가 머리를 자를 곳인데요. 머리가 잘 잘려질지 조금 걱정되기도 하는데요. 믿어봐야죠. 이렇게 해서 머리를 잘랐는데요. 옆이랑 뒤가 엄청 짧죠. 생각, 어, 한 번쯤 잘라보고 싶었던 머리인데 그래도 여기 미국 barbershop, barbershop에 와서 그래도 잘 잘린 것 같아요. 되게 남자답게 잘 잘린 것 같아요. 어, 이제 숙소가 있는 산타모니카로 걸어가, 돌아가야 되는데요. 어, University, 어, Southern California 대학 쪽에 가서 메트로 타고 돌아가야 돼요. 여기서는 걸어서 좀 시간이 걸리는데, 어, 조금 늦은 밤이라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조심해서 한번 가볼게요. 어, 오늘 이렇게 해서 미국에서, 미국 barbershop에서 머리 자르기는, 어, 뭐 저는 마음에 들어요. <laughs> 아, 제가 가격을 말씀 안 드렸네요. 어, 가격은, 어, 머리 자르는 데는 이십오 불이었고 미국에는 팁 culture가 있어서 제가 팁, 팁으로 이십 불을 줘서, 어, 삼십 불을 드렸어요. 어, 다른 곳보다는 많이 저렴했어요. 다른 곳은 보통 머리 자르는데, 머리만 자르는데 남자 삼십, 사십 불, 오십 불을 요구하는데 여기는 조금, 어, 되게 세련되고 좋은 헤어샵이 아니라서 그래도 한국에 비하면 커트가 비싸지만, 어, 이 미국에서 자른 것 치고는 저렴하게 자른 것 같아요. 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어, 새로운 곳에서 다양한 헤어스타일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명이 아주 <laughs>